안녕하세요. 어저께 경기도 시흥에서 컨테이너 작업을 마치고 내려왔는데요. 어제 올라가는 오다가 없어가지고 부산 신항에 저녁에 일찍 내려와가지고 하차해주고, 지금 여기는 어디나 하면은 신항에서 가락 아이씨 쪽으로 나오다가 그 경마장 앞에, 강서구 범방동 경마장 앞에 그게 좀 산책하고 차댈 데도 많고 그래가지고 여기 조용하고 또 식당들도 많고 그래서 어젯밤부터 여기 와가지고 하고, 지금 점심도 저 옆에 땅콩 콩국수를 맛있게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땅콩 콩국수 한 그릇 먹고 지금 운동 삼아 산책합니다. 여기가 범방천인데요. 지금 보이는 위치가 범방천인데, 유천 옆으로 이렇게 걷게도 만들어 놓고 잘 해놨습니다. 여기 지금 이쪽 건너편에 저기 집들이 쭉 보이는 데가 전부 다 원무 뭐 그런 데고요. 지금 막 이제 개발되고 있는 그런 지금 지역입니다. 여기 저 멀리 저 멀리 보이는 저 차 다니는 큰 길이 이제 신항에서 가락 아이씨 쪽으로 가는 길인데, 경마장이 저 큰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막 한참 개발 단계고요. 주택 택지고요, 여기는. 그 다음에 이쪽, 저쪽 반대편 저쪽으로는 지금 이제 공단이 조성돼 가지고 공단 공장들이 막 들어오는 그런 단계입니다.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은 또 그 낙동강 그 줄기가 나오면서 큰 강이 나오거든요. 그럼 그 강 옆으로 걷기하고 자전거 길하고 그 강서구에서 잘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소화도 시킬 겸 그래서 풍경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저쪽이 공단 조성해 가지고 지금 발전하는 데고요. 이쪽이 이제 반대편 택지 조성해 가지고 지금 발전되고 있는 데입니다. 이런 데 살아도 조용하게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교통이나 뭐 기반 시설이 좀 아무래도 조금 불편하죠. 불편하기는. 근데 아직까지 이거는 이제 개발되는 지역이라 집값이나 땅값은 좀 저렴하게 돼 있겠죠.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거든요. 지금 요, 요 길이 이제 도보로 해가지고 걷기 운동하고 그래라고 지금 딱 구청에서 잘 해놨더라고요. 지금 요 큰 강 보이죠? 이게 낙동강 줄기입니다. 예, 여기는 오래 전부터 있던 그런 강이죠. 낚시도 하고 사람들이 여기 텃밭도 조그만하게 텃밭도 텃밭도 여기 갖다 놓고, 여기 계절별로 가을에 오면은 억새풀 쫙 해가지고 예쁘게 돼 있고, 물이, 물이 상당히 많은 강입니다. 여기가. 이렇게 자전거 길하고 걸어서 운동할 수 있게 깨끗하게 잘 해놨더라고요. 저 앞에 가면은 운동기구도 설치해 놓고 족구장도 있고 족구장도 있고 이렇게 가면은 소화가 되는지 방귀가 나오네. 이 족구장이거든요. 예, 시민들을 위해서 족구장 두 개나 해놨어요. 여기 양쪽으로 족구장. 어, 잔디 조성을 잘 해놨잖아요. 잔디로 이렇게 보기 좋게 공원처럼 해놓고 벤치도 있고요. 예, 운동시설, 예, 운동시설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다양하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예, 어깨, 어깨 비비는 거. 이거는 팔 잡고 앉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, <laughs> 이건 팔 돌리는 거 여러 가지 있고, 쉬도록 의자도 잘 해놨습니다. 예, 보니까 줄 잡고 어깨 운동하는 거 이렇게 잡고 양쪽으로 딱 잡고 당기는 거. 이래가지고 저기 한, 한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정도 길게 쫙 해놨어요. 걸어가면은. 전에 봄에 저 끝에까지 한번 갔다 왔는데 좋더라고요. 지금은 조금 더워가지고 여기가 갈 때 쫙 숲이 있고 공기는 좋고 좋습니다. 여기 오늘 밤부터 전국적으로 비가 와가지고 장마가 시작된다는데요. 그래서 지금 날씨가 오후되니까 설 지금 해가 들어가고 약간 구름이, 흐린 구름이 살 들이오네요. 근데 비는 금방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장마비 대비 잘 하시고요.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낙동강 줄기를 풍경 삼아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. 자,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